모서리를 조금 부드러운 느낌으로 가로로 긴 직사각형을 그려줍니다. 사각형의 가운데 윗부분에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꼭지를 그려서 체리를 만들어주세요. 사각형의 앞부분부터 비스듬히 선을 그어 삼각형 모양을 잡아주고 둥글게 연결한다는 느낌으로 작은 동그라미들을 겹치게 그려주세요. 동그라미 뒷부분에서 아래로 사각 모양을 만들어요. 케이크 단면에 맛있는 잼이 사이사이 들어가도록 두 줄씩 그려주세요. 둥글고 납작한 접시를 그려주고 요즘 핫한 카페에서 많이 사용하는 커먼타임이라는 허브잎으로 데코레이션을 해줄게요. 저도 카페 같은 요리 효과를 좀 내보려고 커먼타임 허브 화분을 샀었는데 2주를 넘기지 못했죠. 이렇게 허브잎으로 꾸며주고 나서 접시에 테두리를 그려주세요. 조각 케이크 그리기 완성!